네, 반갑습니다. 너알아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깨어 기도하고 계시는 애국 성도 여러분, 지금부터 예순여덟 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옥중서신은 전광훈 목사님께서 석방되기 이전에 보내주신 편지임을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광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인생 최대의 경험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백 년을 살면서 경험할 수 있는 최대의 경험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접을 경험하지 못할까요? 성경은 말하기를 사람은 원죄 가운데서 태어나기 때문에 악한 영이 그리스도의 영접을 방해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을 보면 이 세상 신인 사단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함으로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방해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악령의 지배하에서 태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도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가 세상 풍습을 쫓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악한 영의 지배하에 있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 있는 자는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자연인의 상태를 설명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후 갈릴리 회당에 들어가셔서 복음을 선포하실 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연인의 인간은 태어날 때 이미 사단에게 포로된 상태에서 태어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단의 지배하에서 태어난 자연인은 스스로 그리스도를 만날 힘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사단과 악령이 사람을 사로잡아 풀어주지 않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알 힘도 영접할 힘도 없습니다. 그래서 존 칼빈도 기독교 강요에서 전적 부패, 전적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에만 그리스도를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 웨슬레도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다고 했던 것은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힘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사람을 사로잡아 악령을 물리쳐 주실 때 성령의 능력과 힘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연인이 구원을 받으려면 성령과 먼저 구원받은 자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성령의 도움과 도우미의 도움으로 입으로 시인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은 입으로 시인할 때 만날 수 있고, 입으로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시인하면 악한 영이 물러가고 그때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러나 이미 악한 영에 붙잡혀 있는 자는 그리스도를 입으로 부르기를 거부합니다. 그 결과 그리스도 없이 교회를 다니는 가짜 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그리스도를 불러보세요. 놀라운 영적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이성적으로 접근하는 자들은 자기 고집에 붙잡혀 입을 열기를 거부합니다. 그것 때문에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합니다. 이제 자기 고집을 내려놓고 주님을 불러보세요. 이렇게 불러보십시오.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이 계시는 줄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 마음 속에 오셔서 천국 갈 때까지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소리내어 외쳐 보세요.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적은 자존심이 그리스도를 방해하지 않도록 그리스도 앞에 자존심을 내려놓고 어린애들이 엄마를 부르듯 예수님을 불러보십시오. 인생 일대 최대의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라는 찬송을 불러보십시오. 그리스도를 만나는 놀라운 일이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오천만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전광훈 목사 드림. 이로써 예순여덟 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